건강입니다.
됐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초록마켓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기후위기 시대에 탄소 중립을 위해서 하나의 작은 시도랄까요? 그래서 오늘 지역의 zero waste shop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돌고래 상점의 배두리 대표를 모시고 저희 돌고래 상점의 상품을 팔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주문 주세요. <laughs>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봉담초등학교 앞에서 봉담 제로웨스트샵 돌고래 상점을 운영하고 있는 배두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컨셉으로 선글라스를 쓰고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가져온 거는 돌고래 상점이라서 돌고래인가요?
네, 그런 의미도 있고요. 이건 이제 어제 처음으로 이제 세상에 나온 아주 핫한 아이템인데요.
아, 그래요?
네, 이제 그린라이트 하우스 이제 doorbell인데 원래 이 디자인으로 이 모형으로 다른 컬러는 있었어요. 근데 하얀색으로 이번에 처음 나왔는데요.
아,
이제 벨루가, 하얀 돌고래 벨루가를 이제 상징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수익금은 또 기부가 돼요.
업사이클.
핫핑크 돌핀스라는 단체에. 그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 돌고래를 살리기 위해서 돌고래. 근데 이게 업사이클이면 이걸 뭐 재활용으로 만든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뭐로 보이시나요?
예.
혹시 이렇게 보면은
플라스틱이.
플라스틱? 아니, 그냥 플라스틱이랑 뭐로 본다고 보면은 약간 그 돌, 그 뭐죠?
아, 근데 예쁜데? 모양이 다르구나.
네, 약간, 네.
색깔이.
이게 이제 병뚜껑. 우리 음료수 마시고 나면은 병뚜껑 생기잖아요. 그 병뚜껑으로 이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컬러가 다 제각각이에요.
네네네.
네, 네, 똑같은 컬러는 없습니다.
다양하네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도어벨.
맞습니다.
소리도 영롱한데요?
맞아요.
들어보세요, 여러분. 이거 저희 신문사 앞에도 이제 종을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누가 이렇게 오시면 일단 종부터 울리니까 누가 왔구나를 알아요.
네.
저희 신문사도 이거로 바꿔볼 생각입니다. 아, 이게 병뚜껑으로 이렇게 다시 만들어가지고 만든 이제 재활용 업사이클 도어벨인데, 그럼 이 뭐냐, 여기 지금 오늘 가지고 오신 판매 물건은 다 이렇게 돌고래 모양인 거죠?
네, 맞아요. 모양은 다 똑같고요.
네.
그리고 이건 이제 병뚜껑 5개가 들어갔어요.
아, 하나에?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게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게 가격이 15,000원인데 15,000원에 구매를 하면 구매 수익의 일부분은 그 아까 돌고래 핫핑크 돌핀스라는 그 뭐 NGO 단체인가요?
네. 네, 핫핑크 돌핀스. 네.
그쪽에 수익금의 일부가 이제 전해지고 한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이제 가치를 생각하시면 이거 한번 구매하셔서 기부도 하시고 우리 문에 이렇게 이 벨도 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벨도 색깔이 이제 골드색이라서 특별히 어떤 송년 연말 연시를 공약해서 만드신 건가요?
어휴. 원래 이 디자이너분이 이 벨을 사용을 하시는데, 네, 아무래도 이제 골드가 주는 그 뭔가 그 분위기가 있죠.
예. 네네네.
네. 그리고 이 도어벨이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고 부정적인 기운은 이제 막아주는 의미가 있대요.
예.
그리고 이 소리가 날 때 좋은 에너지가 이렇게 확산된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런 풍수지리의 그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네.
저 처음 듣는데 신기하네요. 액운을 막아주고 이제 좋은 기운만 보내준다고 해서 저희 신문에 한 100개 달아놓고 싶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하얀 돌고래 벨루가는 사랑, 치유 상징을 해요. 또 돌고래가 또 행운 이런 의미를 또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주 배가 되는 거죠. 도어벨 의미와 돌고래의 의미.
예, 이거 되게 의미가 좋고, 여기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종이를 이렇게 보시면, 이게 디자이너의 말인가요?
네.
아니면 저기 대표님의 말이에요?
맞아요. 디자이너님이 이렇게 네, 적어주셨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의미가 있죠.
이 마지막 두 문장을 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 마지막에 더 이상 숨을 쉬는 모든 것들이 고통받지 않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그린 라이트 하우스도 화성시 봉담에 있나요?
활동하시는 거는 서산 그쪽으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사시는 그 지역은 또 봉담이라고 해서 또 이제 봉담인끼리 또 모여 만나서 이렇게.
아, 네네네. 예. 대표님도 봉담 주민이시잖아요.
그쵸.
자, 여러분, 화성시 봉담에 사는 주민 두 분이 한 명은 이제 제로 웨이스트 샵을 운영을 하시고 한 분은 이렇게 업사이클링 디자이너를 하시는 분이 합작을 해서 이런 걸 만들어서 팝니다. 이 수익금을 이쪽 돌고래, 핫핑크 돌핀스 해양 환경 단체래요. 그래서 그 돌고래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바다도 뭐 깨끗하게 하고 뭐 그런 여러 활동을 하나 보죠.
네, 그리고 이제 아쿠아리움이라고 하죠.
예.
그런데 살고 있는, 예, 어떻게 살고 있다고도 하기도 뭐하고 갇혀 있는 그런 돌고래들의 자유를 위해 이렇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거 한번 사시면 집에도 달아놓고 아까 액운도 물리쳐 주시고 뭐 좋은 여러 가지 기능을 한대요.
네.
그래서 한번 사시면 어떨까 해서 주문은 저희 주문을 어떻게 하면 되죠?
주문은 저희 돌고래 상점 Instagram이 있어요.
예.
그래갖고 Instagram DM으로 이렇게 주시면 이게 지금 30개, 어제 30개를 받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선은 30개만 이제 선착순으로 받고 그 이유는 이후에 주문을 주시는 거는 한 달 정도 기다리셔야 된대요.
아, 30개 한정판. 예. 아, 예, 예.
네, 그리고 이거는 특별히 돌고래 상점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작 소요 기간이. 아, 단독 진행.
맞습니다. 콜라보.
대표님, 근데 인스타를 이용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 주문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전화로 주셔도 괜찮거든요.
전화요?
네.
전화보다 저희 유튜브 지금 라이브 방송 나오고 있잖아요. 거기에 댓글을 일단 달아주시면 댓글로 주문합니다. 연락처를 주시면 뭐 저희가 이제 대표님 확인하고 연락을 주시는 방법도 있고, 전화는 어떤 전화를?
네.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 이제 돌고래 상점 검색을 하시면 이제 전화번호가 뜨거든요.
예.
네, 그쪽으로 주시면 네.
저 오늘 너무 불친절하시니까 <laughs> 좀 알려주세요.
예, 불러드리겠습니다.
불러드리면 저희 아래 자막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몇 번인가요?
네, 050 71366 2534입니다.
예. 예. 근데 잘 안 계시잖아요.
이게 제 이제 핸드폰으로 연락이 이제 또 가가지고, 예.
아, 연동이 됩니다? 아, 연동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30개 한정판.
050 뭐라고요?
네, 050 71366, 네, 2534입니다.
66 25 34 맞나요?
네.
7136 6이 두 개예요?
네, 5자리예요, 가운데가.
아, 그렇군요.
네.
713662534번. 그래서 인스타 DM으로도 주시고, 그리고 저희 신문사, 지금 유튜브 방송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리고 돌고래 상점에 가서 직접 구매도 가능하죠?
네, 최대한 직접 와서 구매해 주시는 게 제일 좋죠. 그래야 이제 탄소 발자국도 좀 줄일 수 있고. 근데 이제 택배, 근데 이제 또 먼 지역에서 이제 계신 분들도 구매를 원하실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택배비는 이제 착불 아니면은 자부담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정말요? 15,000원 플러스 택배비요?
네.
아, 택배비가 있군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여러분, 벨루가 업사이클 도어벨 30개 한정판을 저희 시민신문 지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팔고 있는데요. 지금 주문 주세요.
주문 주세요.
<laughs> 처음 해보는데 되게 재밌네요.
네.
<laughs> 주문!
<laughs>
여러분 주문 주세요. 혹시 피디님 지금 주문 들어오고 있나요? <laughs>
네.
주문 없다고 합니다.
아, 네. 아쉽네요.
그러면 좀 더 이 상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무게도 사실 굉장히 가볍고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돌고래 문양도 돌고래 상점을 위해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특이한 건 이게 전 세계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이게 녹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문양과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돌고래의 색깔 배열과 이거의 색깔 디자인은 또 다르고요. 옆에 우리 저 대표님이 들고 있는 색깔도 또 다릅니다. 그래서 저처럼 남들과 똑같은 걸 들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쵸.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강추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업사이클이라서 환경도 생각할 수가 있고 버려지는 플라스틱 병 뚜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누가 댓글을 다셨는데 1,000원이면 만들겠는데요? 이렇게 <laughs> 댓글을 다셨어요.
아, 그러면 한번,
네, 근데 제작 비용이 1,000원, 이게 사실 디자인 값도 있고요.
맞아요.
저기 구독자 여러분, 제작 비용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단가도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해서 1,000원은 더 들지 않을까요? 근데 저희가 이 상품을 업사이클 도어벨은 팔면 그 남는 수익금은 그 해양 환경 단체인 핫핑크 돌핀스는 아는 단체인가요?
네. 제가 가끔 이렇게 수익금 일부를 이제 기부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네.
그래요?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네, 좋은 일이라고 <laughs> 하기에는 좀 뭐하지만. 네, 그럼.
저희는 대표님이 잘 돼가지고 저희 시민신문에도 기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핫핑크 돌핀스에도 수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자연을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한다면 여러분 이거 한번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서 액운도 물리치시고요. 내년도에는 복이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오, 좋네요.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지금 당장 채팅방으로 주시고요.
네. 문의 남겨주세요.
아, 소리가 지금 돌고래 상점의 현관문에도 얘가 걸려져 있을까요?
네, 초록색 돌고래가 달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디자인을 조금 이렇게 변형을 했어요. 약간 좀 뭔가를 더 달아주고 저만의 스타일로 좀 다시 꾸며봤거든요.
아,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만의 방식으로.
저라면 이 돌고래가 위로 몇 개가 더 달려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혹은 요 아래로 돌고래 똥들이 좀 달려있거나 돌고래 새끼들 있잖아요.
아.
돌고래들은 가족끼리 같이 다니니까 엄마 돌고래, 아빠 돌고래, 애기 돌고래들 이렇게 해서 연달아 사이즈별로 작게 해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디자이너님 나중에 만들 때 고려 좀 해주시고요.
오, 좋은 생각이네요. 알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이렇게 오너먼트?
아, 예.
네, 그 느낌으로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엔. 네.
돌고래 상점에도 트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전시해 놓으셨나요?
그냥 밖에 있는 나무에다가 그냥 조금 이렇게 장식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거는 하는 순간 누군가가 가져가겠죠?
예. <laughs> 아, 설마요. 지금 봉담 시민분들의 양심이 있으실 텐데 가져가시진 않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봉담이 저기 살기 좋기로 유명한 곳 아니에요?
그렇긴 하지만 예, 다양한 분들이 살고 계시니까요. 네.
자, 그럼 나오신 김에 돌고래 상점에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돌고래 상점은 봉담초등학교 앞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봉담 행정복지센터, 봉담 도서관에서 도보 한 3분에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찾아주시고, 이제 돌고래 상점에서는 제로 웨이스트 물품, 그리고 업사이클링 제품, 또 공정무역 제품, 이렇게 좀 지구와 그리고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들에게 좋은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오셔서 구경도 해보시고, 또 이제 리필 존도 있거든요. 리필 스테이션. 그러니까 이제 오셔서 이렇게 빈 용기 잘 말려 가지고 오셔서 원하시는 만큼 세제도 담아가시고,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오셔서 제로 웨이스트가 무엇인지, 네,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리필 스테이션에 판매하고 있는 게 뭐 어떤 걸 판매하시나요?
현재 액상은
예.
주방세제만 이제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루는 베이킹소다, 과탄산소다, 이런, 네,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번에 그 돌고래 상점 가서 주방 세제를 구매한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대표님이 하실 줄 아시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그랬더니 대표님이 자기가 그럼 해주겠다라고 우유 까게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laughs> 줄줄줄 새가지고 그 아까운 게 바닥에 이렇게 흘러서 내려가가지고 제가 옆에서 보면서 깔깔깔 웃었던 기억이 나고, 저도 이제 돌고래 상점 가서 지인들 선물이나 핸드크림도 있고 뭐 향수, 고체 향수 뭐 이런 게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귀염뽀짝한 그런 인형들도 있고 해서 지인들 선물을 거기 가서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기업이나 이런 단체에서 공동구매, 아니, 선물? 선물 같은 것도 많이 주문이 들어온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이제 화성시에 위치해 있는 이제 기관에서 이제 주문을 해주세요.
예. 예.
또 요즘 기업들은 ESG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ESG 활동의 일환으로 또 제로 웨이스트 상점의 물품을 또 구입을 해주세요.
예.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와, 그렇군요.
네.
저희 신문도 사실 전에 한번 구매한 적 있잖아요.
그쵸.
그죠?
저희 첫
<laughs> 아, 진짜요?
네.
첫 구매자였어요?
첫 구매는 아니고 첫 기업 구매.
기업 구매.
아, 저희 신문이 이 정도 클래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그거를 가지고 가서 이제 누구한테 선물을 드렸어요. 저희 지역에 제로 웨이스트 상점에서 파는 물건으로 선물 구성했어요. 그랬더니 그 받는 사람마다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대표님도 많이 들었었을 질문 중에 하나일 텐데? <laughs> 거기는 언제 망한대요?
뭘까요?
<laughs> 1년은 넘었나요? 그래서 아니야, 한 1년 정도 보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왜냐면 주변에 제로 웨이스트 상점이 1년 하고 다 문을 닫는데요. 그래서 거기는 운영이 잘 되고 있는지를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맞아요. 저도 처음에 이제 오픈을 하기 전에 이제 제로웨이스트 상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렇게 대표님들 몇 분을 이렇게 만나서 조언을 이렇게 구했는데 다들 하시는 말씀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라. 네, 힘들다. 네, 다른 걸 생각해 봐라.
예.
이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셨어요. 그래도 일단 하고 싶은 거는 해보자. 네, 이제 이 나이 때, 젊을 때 해보지 언제 해보나. 또 안 하면 또 후회할 것 같았어요, 평생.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평생 후회하고 미련이 남느니 망하더라도 그냥 해보고 망하자 이 생각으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결혼을 안 했어요.
와! 공개 구원하십니까?
그래서 공개는 고요.
<laughs>
사실 어떤 마음으로 했냐 다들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사실 그냥 결혼 한번 했다 생각하고
아, 혼수를 나 돌고래 상점에 넣었다?
네. 네, 결혼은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냥 <laughs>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 그래서 약간 결혼 자금으로 생각하고 조금 야금야금 모아둔 그 돈을 이렇게 한번 털었죠. 그리고 망하면 그래 이혼 한번 했다 <laughs> 생각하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혼하면 씨, 위자료.
<laughs> 그게 위자료는 없지만.
아니, 근데 진짜 가보니까 거기 냉장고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네.
에어컨도 있고. 그래서 혼수 물품으로 생각하니까 또, 1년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 한번 1년 더 재계약했다고 들었는데.
예, 원래 1년만 계약을 했어요. 사실 1년만 해보자 해갖고. 근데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니 이제 1년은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짧고. 그래서 1년을 어떻게 됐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장이 됐는데요. 예, 1년 동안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으니까 이제 2025년에는 이제 2024년의 그 경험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이제 활동을 좀 확대하고 그냥 재밌게 해보려고요. 그냥, 예, 인생 뭐 있어요. 그냥 재밌게 살다가 가는 거지. 나 하고 싶은 거 하다가. 네.
네네네. 재미로 이제 재밌고 싶어서 업사이클 매장을 하시는 돌고래 대표 배두리 대표님이셨고요. 자, 벨루가 업사이클 도어벨 이거 실제로 보면 되게 귀엽고 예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신문사에 이걸로 벨을 교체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자, 이것에 대해서 추천의 설명을 좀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음. 네. 이거는 이제 플라스틱 병뚜껑 5개로 만든 네, 벨루가 도어벨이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사랑과 치유를 상징을 하고 또 복을 불러오는 그런 도어벨입니다.
네네네. 돌고래가 상징하는 거는 여러 개가 있죠. 돌고래를 직접 보셨나요?
직접 본 적은 뭐 그렇겠죠. 옛날 어릴 때 그냥 철없을 때 그런 네, 그쵸.
봤다고요? 아, 동물원에서? 아, 그 쇼, 돌고래 쇼? 아, 저는 바닷가에서 직접 봤냐고 물어본 거였는데.
네. 그러고 싶네요.
<laughs> 저는 저에겐 꿈이 있어요.
네. 뭐죠?
전 바다에서 돌고래랑 같이 수영하는 게 제 꿈이에요. 춤추는 거.
음. 아, 돌고래의 의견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돌고래의 의견도?
<laughs> 돌고래의 손을 잡고 돌고래랑 같이 바다 깊은 곳에서 춤추고 싶은 게 저의 개인적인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너무 좋겠죠?
네.
전 수영을 잘하거든요.
상상만 해도.
오, 돌고래의 저 울음소리도 따라할 수 있어요.
어,
해볼까요?
한번 그러면, 네.
<laughs> 오!
아, 그런가요?
오! 한번 해보세요.
좀 주파수가 높다는 건 들었는데.
<laughs>
아, 그렇군요.
제가 이렇게 기분 좋을 때 흥얼거리는 이제 음역대가 있는데 그때 같이 일했던 동료가 항상 돌고래 소리 낸다고 기분 좋을 때 어 이러면서 여기서 어 이러면서 이렇게 혼자 노래 부르면서 가가지고 저희 집 사람들은 엄마가 오는 걸 정확히 알아요.
음, 음.
<laughs> 엄마 항상 그 소리를 내면서 엘리베이터에 내려서 이렇게 오거든요.
알고 보니 대표님이 돌고래이셨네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유,
저는 돌고래랑 한번 춤을 추고 싶은데 그러고 죽고 싶네요. <laughs> 죽기 전에.
어, 언젠간 이루길. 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 벨루가가 5마리 있다고 들었어요.
자, 네.
갖고 롯데 그 아쿠아리움에 한 마리, 그리고 거제에 3마리, 그리고 여수에 한 마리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다 그렇게 수족관에 아직도 돌고래가 있어요?
네, 벨루가만 따지면.
다 풀어준 거 아니었어요?
이제 롯데에서는 이제 2019년, 제가 알기로는 2019년 그때 이렇게 바다로 자유를 이제 다시 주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그래도 지금 좀 그 장소를 알아보고 있고 조만간 이제 바다로 돌아갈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근데 이제 저는 모든 그 동물원에 있는 그리고 수족관에 있는 네, 그런 동물들이 좀 자유를 찾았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네. 돌고래는 특히 지능이 매우 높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작은 수족관에 있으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또 수족관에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소리 조금만 내도 아무래도 울림이 더 크겠죠.
예.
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
아, 어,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핫핑크 돌핀스가 모니터링을 했대요. 그 롯데 수족관 네, 모니터링을 했는데 이제 위에 이렇게 이끼 같은 것도 좀 껴있고 좀 환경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파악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얘기만 들어도 돌고래가 울고 있는 그런 마음이 느껴지네요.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뭔가 먼 바다, 저 넓은 바다에서 막 자유롭게 헤엄치기보다는 그 한정된 공간에서 계속 맴도는 거잖아요.
슬프네요, 진짜. 예.
예. 그래서 얼마나 답답할까요. 예.
여러분 돌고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주문 주세요.
<laughs>
<laughs> 업사이클 도어벨을 사시고 돌고래의 자유를 위해서 모든 살아있는 생명이 고통받지 않는 그런 공존의 삶을 생각하신다면 지금 당장 <laughs> 주문 주세요.
예.
이거 판다고 해서 저희 신문이 뭐 남는 건 없어요, 사실.
저희도 사실 없어요. <laughs>
<laughs> 이거 그냥 저희 한번 재미 삼아서 해보는 거예요. 놀자고.
맞아요.
돌고래 상점입니다.
네. 어제 처음으로 이제 선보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돌고래 상점에서 지금 판매도 안 하고 있어. 그냥 그 30개 전량 다 들고 온 거예요.
이거 다 갖고 와가지고요.
갖고 이제 시민신문에서 이제 판매를 해서 딱 하려고 딱 다 들고 왔습니다.
진짜 연말에 송년회 할 때 파티하잖아요. 그때 평소에 마음에 들고 있던 누군가가 있다면 이걸 선물로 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오. 네.
당신의 벨루가가 되고 싶다. <laughs> 너의 벨루가가 되고 싶다.
오.
우리 같이 돌고래 춤을 함께 춰보지 않으련?
너무 좋은데요. 돌고래 소리도 내면서. 자연스럽게 또 이제 돌고래 소리가 나오겠죠? 너무 행복하면?
돌고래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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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되는 거야?
<laughs> 네.
<laughs> 대표님 아까 싱글이라고 했는데 혹시 마음속에 벨루가로 <laughs> 주고 싶은 분이 계시나요? 계신다면 지금 이 기회를 통해서 <laughs> 데이트 신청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러게요. 없네요. <laughs>
없어요? 자, 여러분 이것도 사시고 지금 미혼인 대표님 마음에 드시면 DM 주세요. DM. 요즘에는 DM 많이 하시니까
아, 너무 웃기네요. 네.
DM으로 하고. 자, 이제 이쯤에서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를 주문하실 때는 인스타 돌고래 상점의 DM, 또 전화,
네. 그리고 또 아니면 전화. 아니면 지금 댓글.
댓글. 그래서 한정품 30개 지금 팝니다. 30개 다 팔면 좋겠네요.
네.
<laughs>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봉담 초등학교 근처에 돌고래 상점에도 한번 들려보셔서 연말에 선물 같은 거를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되게 알찬 구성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기업의 대표님들 있잖아요. 직원들 선물을 이런 ESG 경영을 이제 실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런 제로 웨이스트 상품으로 구성하는 것도 매우 훌륭한 일이죠.
맞아요. 그렇죠. 네.
아, 홍보 너무 잘한다.
그리고 저는 아, 네, 이건 좀 여담이긴 하지만 TMI이긴 하지만 ESG 경영 정책을 전공했습니다.
석사? 석사 과정, 석사 하셨어요?
네. 네.
아우, 가방끈까지 기시네요. 키는 작으시지만 <laughs> 가방끈이 기십니다. <laughs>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자, 그럼 우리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다음번에도 저희 초록마켓에서 이런 환경을 위한 작은 우리의 발걸음, 작은 실천을 할 수 있는 것을 또 물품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돌고래 상점을 한 번 더 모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번에 또 초록마켓 2회에 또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혹시 하고 싶은 마지막 못한 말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음, 아, 그러게요. 갑자기 시키시니까 생각은 안 나지만 그래도 좀 작은 실천이지만 지구와 우리 지구에 살아가는 모든 생명을 위해 작은 실천, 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말 잘 지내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우, 깜깜하네. 초록마켓 괜찮은데?
거꾸로 가는 에너지 정책을 되돌려야 합니다. 탈석탄 재생에너지 확대. 입법 촉구에 서명해주세요.
국회는 2025년 2월까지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은 탄소중립기본법 제8조 제1항에 대해 개정해야 합니다.
탈석탄 재생에너지 확대. 입법 촉구에 서명해주세요.